11월 28일 요한계시록 9장 13절부터 21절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멸망에 이르는 자들입니다. 계시록을 통해 예수님도 계시되고 하나님도 계시되고 어제는 사탄의 존재도 필요한 만큼 계시되었는데 오늘은 멸망에 이르는 자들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멸망에 이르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먼저 죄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습니다. 인생을 멸망에 이르게 하는 원흉은 죄입니다. 20절 후반부터 죄의 항목들이 소개됩니다. 여기에 더하여 21절에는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이 소개됩니다. 죄를 두려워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를 멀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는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는 재앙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멸망에 이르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이것이 사실 오늘 메시지의 핵심인데 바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20절과 21절에 인생을 멸망에 이르게 하는 죄가 소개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대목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라는 표현들이 반복됩니다. 어쩌면 이것이 가장 큰 죄악입니다. 인생에는 넘어질 때도 있고 죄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다면 회개인데 이것을 거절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것은 멸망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앞으로도 연약하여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회개에서 나왔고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려고 할 때에도 꼭 필요한 것이 지속적인 회개입니다. 불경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도 구원하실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회개하지 않는 죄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회개할 줄 아는 죄인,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이름이 되기를 바랍니다.